가을 냄새가 물씬 나는 그런 감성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나왔던 노래 사내랑 합해가지고 요번 노래 제목이 독백이거든요. 아니 이제 독백도 아는 남자가 됐어? 사내가 됐어 해서 이제 가을 남자가 돼서 돌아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아, 곡 좀 좋다 싶었더니 이 장윤정 씨 어머나 또 임영웅 씨의 인생찬가 또 송가인 씨 엄마아리랑 작곡해도 윤명선 씨 곡이더라고요.
정동원 컴백 소식이 대서특필되었네요. 오늘 신곡 독백 발매, 독보적 가을 감성 예고. 1일 오후 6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정동원의 신곡 독백이 발매된다는 소식이 TV조선에서 크게 방송되었다.
보기 힘들 만큼 정말 많이 변하고 성장을 했는데요. 지금 앵커님도 그 분 맞나요? 라고 하신 뭐냐 하면 이제 미스터 트롯 처음 나왔을 때가 이제 막 13살이 되려고 하는 12살 동원이었어요. 우리 동원이었는데 조금 커서 우리가 정동원 군 이렇게 불렀는데 지금은 정동원 씨라고 해야 되나?
정동원은 지난 31일 공식 SNS 계정을 통해 신곡의 뮤직비디오 티저 영상을 공개했다. 공개된 영상에는 아련한 눈빛으로 신곡을 열창하는 정동원의 모습과 함께 쓸쓸한 가을 계절과 어울리는 색감과 분위기를 담았다. 또한 두 남녀가 다투는 모습이 비치며 추후 공개될 뮤직비디오 본편에서는 어떤 스토리가 이어지게 될지 궁금증을 더했다.
할 만큼 굉장히 부쩍 컸죠. 정말 남의 집 아이들은 금세금세 큰다더니 정말 그런 말처럼 딱 맞는데요. 사실 그렇지만 아직도요, 16살, 10대 중반입니다. 그런데 지금 노래 잠깐 들으셨지만 굉장히 정말 감성이 짙죠. 그 12살에 이 미스터트롯 시즌1 나왔을 때도 와, 나이를 뛰어넘는 감성이다 이랬는데 지금 굉장히
오늘 발매되는 정동원의 신곡 독백은 9월 중 발매되는 리메이크 미니앨범의 선공개 신곡으로 장윤정의 어머나, 임영웅의 인생찬가, 송가인의 엄마 아리랑 등 수많은 명곡들을 배출하며 히트곡 제조기로 불리는 작곡가 윤명선의 곡으로 이목을 모으고 있다. 정동원은 앞서 티저 이미지와 lyric voice 포스터, pre-listening 영상 등 다양한 프로모션 콘텐츠들을 공개하며 신곡에 대한 팬들의 기대감을 더욱 고조시켰다.
요게 지금 이달 중 나올 이 정규 미니 앨범에 들어있는 곡을 하나 먼저 공개한 거기 때문에 나머지 곡들에 대한 어떤 이 완성도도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야, 우리가 이제 흔히들 보면 아이들이 이렇게 크면 야, 너 이제 다 컸다. 이제 장가 가도 되겠어. 뭐 이런.
한편 정동원의 선공개 신곡 독백은 오늘 1일 오후 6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된다. 감사합니다.